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육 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건져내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바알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 그 많은 우상들을 다 섬기고 여호와를 버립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또 반복되죠. 우리는 죄, 죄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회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넘기십니다. 그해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치고 열여덟 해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억압하게 합니다. 이게 죄의 열매인 거죠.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이 곤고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게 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을 섬김으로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라면서 본인들의 죄와 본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절망 중에 할 수 있는 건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오늘 기도할 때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겁니다. 범죄했다고 그들을 회개하며 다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합니다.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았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 거기에서 내가 너희들의 부르짖음, 부르짖음을 듣고 너희를 구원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너희들은 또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나를 버렸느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마음이 너무나 속상한 마음을 내비치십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에게 부르짖어라. 너희의 환난 때에 그 신들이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이 야단을 치고 계시는 거죠. 그랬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다시 기도합니다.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우리를 건져내 주십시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개하며 주님께 매어 달립니다.
그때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그들이 변화된 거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근심했다는 건 하나님의 마음의, 마음이 아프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죄 때문에 이스라엘 고통을 보면서 하나님이 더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우리의 고난을 그냥 보시지 않고 더 가슴 아파하십니다. 부모가 자식이 아플 때 부모의 마음이 더 아픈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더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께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